대봉농사를 크게 지으셨다는데요. 집안일보다 바깥일을 더 많이 해서 어머니한테 항상 미안하셨다고 해요.
젊어서는 돌아다니자고 주민자치위원장도 하고 그런 게 걱정을 했지.
젊어서는 봉사하는 게 제일이라 생각하셔서 집안일을 못 돌보셨대요. 나이가 들수록 고생한 안식구가 귀하게 느껴지셨답니다.
젊어서 좀 보살펴 주었으면 그런 아쉬움이 있어. 내가 16년간을 봉사했는데 아버지가 그 고아였어.
배고픔의 서름을 누구보다 잘 아셔서 매년 쌀을 기부하셨다는데요. 앞으로 바라시는 게 있으신가요?
내가 죽음을 좀 보람있게 좀 그랬으면 좋겠다.